매국노로 지탄을 받는 후손들이요, 조상의 땅을 찾겠다고 법적 투쟁을 한 일이 있습니다. 법원이 이 사건을 재판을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있죠. 다름 아닌 그 조상들이 진짜 그 땅을 소유한 근거가 있느냐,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예전에 왕이 땅을 하사한 공문서라든지 아니면 어떤 형태든지 그 조상이 땅을 진짜로 소유했다라고 한 어떤 증거가 있다면 아무리 매국노라 할지라도 바로 땅을 돌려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실은 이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창세기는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냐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가야 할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천지에 주인 없는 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야 될 곳은 다름 아닌 가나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 근거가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 근거는 다름 아닌 430년 전에 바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맺으신 바로 약속, 언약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요, 구약 성경 전체를 어쩌면 세계 역사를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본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시오니즘을 주장한 그 땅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가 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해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너무 중요한 약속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축복의 약속인데 그 축복의 약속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너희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바로 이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를 우리가 읽는 지금까지는요, 이 약속을 따라서 뭔가 이룰 만한 것이 현실적으로 나타난 것이 없었습니다. 민족은커녕 자식 하나 없고요, 후손들이 살 수 있는 땅 한 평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너무 큰 축복은 받기는 했지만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면서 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주에는 한 주 건너뛰었습니다만 그 전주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요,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별을 세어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별을 세어보니까 별이 너무 많습니다. 그와 같이 너희의 후손들도 이렇게 많을 것이다. 확실하게 약속해 준 겁니다.
하나도 없던 별을 저렇게 많게 해주신, 만드신 하나님이라면 나에게 불가능한 후손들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생산하실 것이다. 확실히 믿고 자손에 대한 약속은 이제 확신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뭔가 하면 그 다음 문제는 바로 땅이었습니다. 땅은 도대체 어떻게 주실 것인지 확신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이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또 다시요, 아주 특이한 의식을 행하시면서 엄숙한 의식을 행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바로 언약을, 약속을 확정해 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사실은 어쩌면 여러분 땅 문서보다도 더 분명한 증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이미 확보하고 있는 복이 도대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리고 이 복을 어떻게 확실하게 누릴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고 있는지, 이 축복을 또 앞으로 누릴 것이 얼마나 확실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세상에서 더 믿음으로 사는 이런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생각할 것은 약속의 바로 증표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달라서 말씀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에 실수가 없으시고요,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은요, 여러분, 하나님과 달라서 아침 저녁으로 생각이 변하기 때문에 믿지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대할 때도 사람식으로 대할 때가 여러분 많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바로 연약함 아닙니까? 우리 이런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7절에 보시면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바로 이끌어내셨는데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이고 바로 이것을 약속하신 분은 바로 여호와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개인적인 이름인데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지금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하면 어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그 하나님은 지금도 앞으로 과거, 오늘, 내일도 여전히 그 약속을 이루실 바로 하나님이시다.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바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요, 현실적으로 잘 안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현실적으로 안 받아지는 것이 뭔가 하면 이 자손에 대한 거는 이미 약속을 얻은데 땅에 대한 것이 확신이 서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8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무슨 말씀입니까? 손으로 좀 잡아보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뭔가 좀 확실한 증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심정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식은요, 없다가도 여러분 금방 생길 수 있지만, 그런데 여러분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주인 없는 땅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가나안 땅이라고 갈 목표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미 가나안 땅은 여러 민족들이, 이방인들이 틀을 다 잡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요? 사방에 깔린 남의 땅을 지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땅이 과연 어디인가? 현실적으로 아브라함이 도무지 와닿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기껏해야 뜨내기 이주민이 불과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요? 그래서 좀 확실한 증표를 보여주십시오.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죠. 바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요구대로 확실한 증표를 보여주신 겁니다. 증표를 보여주신 이 증표는요, 당시 사람들이 쓰던 가장 강력한 약속의 방식을 통해서 증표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게 바로 9절 10절입니다. 여러분 읽어보실까요? 9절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여기에 아브라함이 준비한 짐승들은요, 제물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물은 성경에 보시면요, 쪼개는 법이 여러분 없거든요. 여기 아브라함이 준비한 이 짐승들은, 동물들은요, 전부 뭡니까? 전부 2등분해서 완전히 따로 놓았던 겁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중요한 약속을 이행할 때 사용하던 방법이었습니다. 그것도 보통 약속이 아니고요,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될 약속을 할 때 짐승을 잡아놓고 그리고 가르고 그 사이를 바로 지나갔던 겁니다. 이것은 쌍방간에 약속을 하는 쌍방간에 어느 한쪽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이 짐승처럼 쪼개어진다. 그래서 새들이 와서 쪼아먹는다. 바로 이런 것을 바로 의미했던 것입니다. 주로 굉장히 큰 왕과 조공을 바치는 작은 나라들 왕들 사이에서 바로 이런 바로 약속을 체결했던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바로 이 의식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뭐였을까요? 하나님은 짐승 한 마리가 아니고요, 여러 가지를 준비해 놓고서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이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시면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여기에 연기와 불이 지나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쪼갠 짐승 사이를 지나가셨다는 것을 바로 의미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이 약속을 이행하는 책임을요, 하나님 자신에게 돌리고 이 친히 그 짐승 사이로 지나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확실한 증표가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요? 아주 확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요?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러분, 가나안 땅을 요구할 권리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있는 원주민들을 물리치고 쫓아낼 바로 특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요. 땅 문서나 집 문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무려 400년의 세월이 지나고 난 이후에도 지금 뭡니까? 그 땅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축복의 백성이 되는 이유가 뭡니까? 저들에게 잘난 건 아무것도 없지요. 하나님께서 저들의 조상과 맺은 바로 이 약속 때문인 겁니다. 참 복되죠, 여러분. 어떤 조상들은요, 살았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죄는 다 지어서 자손들이, 후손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여러분, 이 영원한 멸망이 상속된 그런 민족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이 하나님 앞에서 일찌감치 아주 중요한 약속들을 받아두어서 아주 복을 그냥 저절로 상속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믿음 때문에 나의 삶으로 인해서 나의 후손들이 여러분 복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6절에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기 천대는 여러분 무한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편 112편 1절로 2절의 말씀 보시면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여러분, 나의 믿음으로 인해서 내 자손들이 복을 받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요? 내 후손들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처럼 흥왕하고 복받게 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요?
오늘 우리에게는 이러한 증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그 증표가 뭘까요? 땅 문서도 아니고 집 문서도 아닙니다. 그 증표가 뭔가 하면 다름 아닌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인 겁니다. 사도 바울이요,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에베소서 1장 18절로 19절에 나옵니다. 기도의 내용 가운데 이렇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인가 하면 심령의 눈이 떠져서 믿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 얼마나 큰 복인지 좀 알기를 원한다. 그런 기도 아닙니까, 여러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늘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무슨 자부심입니까? 우리에게는요, 어마어마한 축복이요, 상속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요, 음식점에 이미 말입니다, 누가 돈을 다 지불해 놓았는데도 돈을 지불해 놓았으니까 그 음식점에 가서 공짜로 맛있게 먹으면 되는데 돈이 없다고 그 지불된 것을 모르고 그걸 누리지 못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여러분요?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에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풍성한 것을 이미 약속해 놓으셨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짐승의 죽음을 통해서가 아니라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그를 믿는 우리들에게 엄청난 복을 약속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가 누릴 복이 뭡니까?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좀 인정받고 물질적으로 남들보다 좀 더 가지는 것, 여러분 그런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막 땅을 말입니다, 한 100만 평 정도 주셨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여러분 100만 평 정도 땅을 얻었다, 가지고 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요, 어떤 꿈 꾸는가 하면요, 맨날 꿈에 말입니다, 개들이 와서 똥 싸는 꿈밖에 안 꾸닙니다. 넓은 땅 그거 지킨다고요, 땀 흘리는 그런 꿈밖에 안 꿉니다, 여러분요. 우리에게 돈을 말입니다, 한 수조 원 우리에게 돈이 주어졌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잠자면서 말입니다, 어떤 꿈을 꾸느냐 하면 맨날 돈에 깔려 죽는 꿈밖에 안 꾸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것도 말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을 동안에 잠시 누리고 아니겠습니까? 잠시 육신의 삶을 하고 나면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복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다는 거죠. 이거를 생각하면서 이 땅의 것에, 작은 것에 그렇게 아웅다웅하면서 살지 말라는 거죠.
이것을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것이죠. 복된 백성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더 힘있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너무 싸우지 말고 아웅다웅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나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복이 있다. 그런 복받은 백성이다. 여러분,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뭡니까? 바로 지위인 겁니다. 여러분. 둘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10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그 짐승들을 다 가지고 와서 쪼개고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식을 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는 빨리 나타나지 않고요, 솔개들만 자꾸 나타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솔개들이요, 자꾸 사체들을요 훔쳐가려고 달려든 겁니다. 여러분요. 아브라함은 자꾸 덤벼드는 이 솔개들에게 이 사체를 도둑맞지 않으려고요 자꾸만 지켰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답답한 노릇이죠, 여러분요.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과의 이 언약 관계에 들어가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참아서 기다리는 바로 시간이 필요했다, 체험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뭘까요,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 이행했다 할지라도 솔개들이 와서요 시험하고 사체를 훔쳐가려고 하는 이런 바로 시험이나 방해거리가 늘 있다는 거죠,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해도요, 사실은 여러분 이 말씀에 어느 정도 우리를 순종하는지 여러분 우리의 시험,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려고 하는 이런 시험은 여러분 늘 있는 겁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빨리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우리가 불안해하고 불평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온 종일요 이 솔개 떼를 쫓는다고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윽고 칠흑 같은 어둠이 아브라함을 바로 덮친 겁니다. 12절에 보시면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어둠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깊은 어둠의 세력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난 다음에 계시의 음성이 들린 겁니다. 그 음성이 뭘까요? 13절부터 16절입니다. 여러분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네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기는 주시는데, 바로 어마어마한 약속을 확정해 주시기는 주시는데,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요 400년 동안 종살이하고 난 이후에 이 땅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땅을 차지하는 것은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이거죠, 여러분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요? 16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무슨 말씀입니까? 400년 후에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요, 다름 아닌 이 가나안 땅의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가나안의 죄가 바로 찰 때까지 기다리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그 후손들에게 약속의 땅을 바로 주시지 않고 400년 동안 애굽에 가서 종살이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가나안의 이 죄가 가득 찰 때까지 바로 기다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도대체 뭔 의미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요? 우선 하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이것은 그냥 가나안 땅을 그냥 빼앗아 준 것이 아닙니다. 멀쩡하게 사는 사람들 다 쫓아내고 바로 주신 것이 아니고, 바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는 그 자체가 뭔가 하면 죄에 대한, 가나안의 죄에 대한 심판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종살이하면서 기다린 이거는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아무 공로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로 이 모든 구원을 얻고 축복을 받는다. 바로 그런 뜻이라는 거죠, 여러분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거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요? 오늘 우리들이요, 하나님의 복을 여러분 이미 많이 약속을 받았습니다. 복받은 백성들입니다. 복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복받은 백성들이고 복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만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뭘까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죄성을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보지 못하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요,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내가 잘나서 그것을 다 얻은 걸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세상 죄도 보게 하고 우리 안에 있는 죄도 보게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축복을 바라주시지 않고 시간을 지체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훈련하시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죄가 무서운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 사람은요, 자유를 누리는데 그 죄도 자유도 얼마나 소중한지 잘 모르는 겁니다.
우리나라 여러분 어떤 전직 대통령이요, 감옥에 있다가 나왔잖아요. 감옥에 있다가 나오면서 하도 여러 사람이니까 여러분들 뭐 잘 누군지 잘 기억 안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전두환 했던 대통령 아닙니까? 감옥에 있다가 나오면서 하는 말이 있잖아요. 절대로 감옥까지 들어가지 마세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만큼 힘든다는 거죠, 여러분요. 우리들이요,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사실은 죄로부터 우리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죄 용서의 이 감격을 모르고요, 더 방종하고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여러분요. 자유가 뭔지 모르는 사람, 자유가 한번 빼앗겨 보아야, 노예 상태에 짓밟혀 보아야 자유의 소중함을 아는 겁니다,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약속을 주셨는데 바로 주시지 않고 400년 동안 기다리게 하신 이유가 여러분 뭘까요? 바로 이거죠. 너희들의 죄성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도 알아라, 이겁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요, 축복을 여러분 얻기 전에, 축복을 간구하기 전에 어두움의 세력과 죄성을 먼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축복 구할 수 있는 권리 있습니다, 여러분요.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요구하기 전에 우리 자신들을 얽어매고 있는 것에서부터 해방시켜 달라는 이런 기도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요, 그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우리의 훈련된 믿음이 필요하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요? 그래서 이것을 먼저 구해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복 마음껏 구하고 누리십시오. 그런데 그 복을 얻었을 때에, 누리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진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릇들이 먼저 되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걸 위해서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스라엘의 한계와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언약을 체결해 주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의 경계선을요 분명하게 그어주셨습니다. 그 경계가 뭘까요? 18절에 나옵니다. 18절 읽어보실까요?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창세기 12장에 보시면요, 원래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실 때 이 땅을 주시겠다고 했거든요. 구체적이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언약을 확정하실 때는요, 여러분 보시면요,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아주 분명하게 선을 그어주셨지요. 그리고 바로 더 구체적으로 19절 이하에 보시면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 등 여러 족속들이 있는 땅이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딱 밝혀주신 겁니다, 여러분.
언약을 다시금 확증해 주실 때는요, 선을 긋듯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여러분, 무한히 욕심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굉장히 구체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전부를 다 주시겠다 그렇게 하지 않고 애굽 강에서 유브라데까지 이렇게 한계를 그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되 여러분, 그 축복을 내 것이라고요 무한히 무한히 욕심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복을 주신 것이 있으면 그 복을 가지고요, 마치 놀이터에서 놀이기구를 사용하는 것 같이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누리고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떠날 때는 여러분 다 두고 떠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 지식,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다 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요. 특히 여러분, 이 젊은이들이요, 좀 시간을 좀 더 소중하게 쓰고 절제를 해야 됩니다. 젊을 때 술이나 먹고 사람 만난다고 밤을 새우면서 못된 음악이나 듣고 밤새도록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이러면요, 그 장래가 여러분 밝지를 못합니다, 여러분요. 사실은 젊음이라는 것도 우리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정적으로 다 맡겨주신 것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한 한계를 딱 그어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의 족속들의 이름까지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까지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말씀하신 이유는 뭔가 하면 이 족속들은 반드시 몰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누리게 되면요, 이방적인 요소가 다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부터 복을 많이 누려야 되느냐? 그냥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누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많이 누려야 이방적인 요소들이, 어둠의 세력들이 다 물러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통해서, 삶의 영역을 통해서, 삶의 모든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 자꾸 복을 구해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왜 복을 받아야 되느냐? 그래야 여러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많이 받아야 여러분 이방적인 요소들이 힘을 쓰지를 못하거든요, 여러분요. 아울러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이방적인 요소가 통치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과감하게 몰아내야 됩니다. 나의 영역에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도 과감하게 도려내야 되는 겁니다. 취미든지 공부이든지 돈 쓰는 부분이든지 사람 만나는 부분이든지 어떤 부분이든지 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의 영향이 안 미쳐진다라고 생각되어 있으면 과감하게 여러분 잘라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래야 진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여러분 뭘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일은 여러분 놀라운 상급과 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요 죄 용서받는 것으로 끝난다면 여러분 너무 아쉽죠. 우리의 믿음 생활 뒤에는요 큰 상급이 있고 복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 전체보다도 여러분 더 큰 땅을 차지할 복을 우리는 이미 약속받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세상 사람들과 여러분 같이 살면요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가 여러분 없습니다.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내 것으로 여러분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확실한 증표가 있는 자들 아닙니까? 그 증표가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바로 죽으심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안에 주신 것이 뭡니까? 성령이죠. 우리 안에 성령의 감동 늘 구해야 되고요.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이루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미 약속되어 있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더 헌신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통치가 있다면 다 몰아내시기를 바라고, 내가 복을 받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약속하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복을 받아 누려야 세상에 이방적인 것들이 다 물러갈 수가 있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고 복받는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